안녕하세요, 파파덕입니다. 오늘은 가메골 손만두를 해부해 보겠습니다. 박수! 짝짝짝짝. 예, 가메골 손만두는 남대문에서 제가 직접 사왔는데요. 자, 구천 원치를 사면은 기본 열 개를 줍니다. 열 개를 주는데 두 개를 더 추가로 보너스를 줘서 열두 개를 포장을 해줍니다. 뭐 제가 가서 열두 개를 포장해 준 건 아니고요. 아무나 가셔도 다 열두 개 받아오실 수 있습니다. 고기만두 여섯 개, 김치만두 여섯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 만두 열두 개, 아주 괜찮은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. 가메골 손만두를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굉장히 맛있기로 유명한 맛집이고요. 뭐 여러 군데 뭐 마트에 가면은 간혹 팝업 스토어로 열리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. 일단 가메골 손만두의 그 대표 메뉴 고기만두부터 한번 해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두의 크기는 저희 손바닥, 여기 손가락을 제외한 손바닥 크기랑 비슷한데요. 만두도 직원들이 일일이 손으로 하나씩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직접 방문하시면은 만두, 만두를 직접 찌고 만두를 직접 만드는 것도 같이 보실 수 있는데요. 만두를 한번 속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안에 당면, 뭐 야채, 고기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. 만두 피가 일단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아서 먹을 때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안에 있는 소들하고 이 겉에 있는 만두 피가 같이 먹었을 때 굉장히 뭐 싱겁지도 않고 짜지도 않은, 간도 아주 잘 돼 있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역시 맛있는데요. 살짝 싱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같이 간장을 줍니다. 그 간장을 살짝 뿌려서 먹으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빨간색 딱 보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무슨 만두일까요? 고추장 만두는 아니겠지. 김치만두입니다. 김치만두도 한번 해보해 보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고기만두보다 김치만두를 더 좋아하는데요. 고기만두를 먹었을 때 살짝 느끼한 감이 있다면 김치만두는 먹었을 때 그런 느끼함도 하나도 없고 개운한 맛을 냅니다. 김치만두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음, 김치가 좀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소리 들리시나요? 이 김치만두가 저는 더 좋은데요. 아이들이 먹기에는 살짝 매운감이 있어가지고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되면은 시도해 볼만 합니다. 저희 아들은 아직 초등학교 저학년이기 때문에 김치만두는 좀 무리고요. 고기만두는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고기만두가 자, 보시면 알겠지만 만두, 야채, 당면, 뭐 여기 만두피는 당연히 탄수화물이겠죠. 영양소가 다 들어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요. 아이들이 뭐 야채 먹기 힘들지 않습니까? 그냥 만두 하나 주면 야채도 먹고 고기도 먹고 탄수화물도 먹고 그냥 밥이랑 간, 반찬이랑 골고루 먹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만두 섭취 좋아하고 있습니다. 저희 아들이 잘 먹으면, 잘 먹으면 맛집이죠. 자, 한번 더 잘라보겠습니다. 자, 내용물이 아주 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김치만두는 고기만두랑 내용물은 똑같은데 안에 김치랑 고춧가루가 살짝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. 보이시죠? 아, 근데 뭐 다른 마트에서나 사시면은 이 가격에 이 구성으로는 못 사시고 남대문 본점에 가셔야지 사실 수 있습니다. 이미 이 방송을 찍기 전에 제가 만두를 하나씩 먹고 방송을 찍기 시작하는데요. 또 먹어도 또 맛있네요. 저는 한 번 먹을 때 한 네 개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메골 손만두가 이게 좀 무서운 점인데 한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먹어야 됩니다. 중독성 있는 맛이라서 여러분도 만두 좋아하는 분이 있으시다면 가메골 손만두 꼭 남대문에 방문하셔가지고 바로 쪘을 때 가게 앞에서 한 입 딱 베어 물면은 아, 진짜 맛있는 만두구나 바로 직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은 가메골 손으로 빚어낸 맛, 정직하고 깨끗한 맛이라고 소개되어 있는 가메골 손만두 소개시켜드렸고요. 다음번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, 더 좋아하는 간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